은혜 예배 에티켓. 하나, 깨끗하게 씻고 단정하게 옷을 입어요.
둘, 주변은 정리하고 바르게 앉아요.
셋, 예배 시간에는 음식을 먹거나 떠들지 않아요.
넷, 공과책을 준비해요.
다섯, 하나님께 최고의 모습으로 예배해요. 예배 고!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예!
샬롬! 우리 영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환영하고 축복해요! 친구들, 오늘은 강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기쁨으로 예수님 잘 기다리고 있나요?
네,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 기다리고 있어요.
아주 멋져요, 친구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가장 예쁜 모습으로 함께 찬양할 건데요. 앉아있는 친구들은 벌떡 함께 일어나서 전도사님들과 찬양하러 떠날 거예요. 이 시간 우리 떠날 때 함께 구호 외치면서 떠나볼게요. 다 함께 고고고!
작고 작은 내 몸으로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손뼉치고 발 구르며 온몸으로 댄스 댄스. Happy happy 행복한 크리스마스, Merry merry 즐거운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댄스 댄스. 날 위해 오신 예수님 온 세상 기뻐 맞이해요. 손뼉치고 발 구르며 기뻐하며 댄스 댄스. Happy happy 행복한 크리스마스, Merry merry 즐거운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댄스 댄스. Happy Happy 행복한 크리스마스, Merry Merry 즐거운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댄스 댄스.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Merry Christmas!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Merry Christmas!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빰빠밤빠 Merry Christmas, 빰빠밤빠 Merry Christmas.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빰빠밤빠 Merry Christmas, 빰빠밤빠 Merry Christmas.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축하해요. 나를 위해 오신 아기 예수님, 나도 예수님을 따라 나누며 살래요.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축하해요.
우와, 우리 친구들 세 번째 찬양까지 아주 멋진 모습으로 찬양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도 정말 기뻐하셨을 것 같아요. 이 시간에는 전도사님과 함께 십이 단원송 함께 부르러 가는 시간인데요. 우리 친구들 까먹은 거 아니겠죠? 전도사님과 함께 찬양하러 떠나볼까요? 슝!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 말씀. 아멘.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십이 단원송 아주 힘차게 부르고 왔나요? 이 시간에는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영아부 최지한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실 텐데 가장 예쁜 모습으로 기도해야겠죠. 우리 예쁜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영아부 최지연 선생님이에요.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시간과 장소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한 주를 보내기를 소망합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아이들의 건강과 오가는 길 항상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우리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함께 말씀송 신나게 부르는 시간이에요. 우리 이 시간 함께 벌떡 다시 한번 일어나서 힘차고 신나게 말씀송 부르러 떠나볼게요. 슝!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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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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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오늘의 말씀 제목을 전도사님 따라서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해요. 오늘의 말씀 구절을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의 말씀 제목과 말씀 구절 함께 잘 읽고 왔나요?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의 말씀 들으러 떠날 때 귀 쫑긋 마음은 활짝 열어서 오늘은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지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전도사님과 떠나보도록 할게요. 슝슝슝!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은 열심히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은 온 세상의 왕이세요. 이 말을 듣고 로마 황제는 화가 잔뜩 났어요, 친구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감옥에 가두기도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 요한은요, 힘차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세요, 여러분. 요한은 아무것도 두렵지 않았어요. 이런 모습을 보고 로마 황제가 명령했어요. 저저저저, 예수를 믿는 요한을 밧모섬에 가두어라. 군인들이 요한을 끌고 갔어요. 요한은 밧모섬에서 혼자 지내게 되었어요. 요한은 슬펐어요. 아, 이제 예수님을 전해도 들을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그러던 어느 날 요한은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은 아주 놀라운 일을 보았어요. 요한이 예수님의 목소리를 들었어요. 요한아, 요한아, 네가 본 것들을 적거라. 네, 예수님. 요한은 새로운 하늘과 새 땅을 보았어요. 그것은 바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였어요.
예수님은 왕의 의자에 앉아 계셨어요. 보아라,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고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다. 다시는 죽음도 없고 슬픔도 없고 아픔도 없을 것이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는요, 정말 정말 아름다웠어요. 생수의 강이 흐르고 미움이 없고 사랑으로 가득했어요. 사자와 어린 양이 노는 곳이었어요. 어둠이 없고 빛으로 가득한 곳, 바로 하나님의 나라였어요. 예수님이 또 말씀하셨어요. 보아라, 이제 다 이루어졌다. 나는 처음과 끝이다. 내가 목마른 사람에게 물을 줄 것이다. 그들은 나의 자녀가 될 것이다. 두근두근 요한은 소망이 생겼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믿어요. 스륵스륵 요한은 편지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보여주신 것들을 적었어요. 사람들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전했어요. 사람들은 요한의 편지를 읽었어요. 아멘, 아멘! 사람들이 말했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믿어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래요. 친구들, 오늘은 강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강림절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꼭 기억하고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기다리는 절기예요. 새하늘과 새 땅, 우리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소망해요. 이 시간 우리 큰 목소리로 함께 따라해 볼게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해요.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귀 쫑긋 세워서 잘 듣고 왔나요? 예수님을 전하다가 밧모섬에 갇힌 요한은 아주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되었어요. 요한이 본 하나님의 나라는요, 생수의 강이 넘치고 미움도 없고 시기도 없고 질투도 없는 아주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의 나라였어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믿어요. 우리 친구들, 친구들도 기쁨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으로 소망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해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거예요. 예쁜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나라, 우리도 믿음으로 기다리겠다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올게요.
하나님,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약속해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거예요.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가장 예쁘고 멋진 모습으로 기도하고 왔죠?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 헌금 올려드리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정성스럽게 준비한 헌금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주기도문송 함께 부르고 예배를 마치는 시간이에요. 오늘은 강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가 강림절 기간 동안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쁨으로 기다리는 영유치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전도사님과는 다음 주에 만날 건데요. 다음 주에는 더 건강하고 힘차게 만나자는 마음으로 전도사님과 인사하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우리 은혜교회 영유치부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